꽃보다 아름다운 연각스님을 찾아뵙습니다. 도봉산 승낙사에 왔어요.
이제.
네, 되네요.
예. 스님 안녕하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스님, 요번에 여기 새로,
예, 예,
오시면서 여기 오랜 동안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이런 승낙사를 와서 재건하시게 됐는데, 그렇게 재건하시게 된 이유라든가, 뭐 이렇게 어떤 마음 그런 게 있었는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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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처음부터 뭐 이 도량을 정해놓고 이렇게 인연이 된 건 아니었고요.
예,
우연찮게 이제 아는 스님을 통해서 이 도량이 인연이 됐는데, 원래 이제 여기 노스님이 사셨어요.
예, 예,
70, 한 6세 정도 노스님이신데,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이제 도량 유지가 어려우신 거예요.
네, 음,
뭐 쓰레기도 못 내리고 이제 계속 이렇게 쌓이게 되니까, 누가 와서 좀 살면서 이 도량을 좀 다시, 좋은 도량인데 좀 이렇게 도량의 명맥을 이어가줬으면 좋겠다.
음, 예,
그래서 한번 마음을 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인연이 됐어요.
예. 연각 스님에 대한 그 평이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한 분한테 이제 들었는데 그 평이 아주 좋아요.
예, 예, 예,
열심히 오셔가지고 이렇게 절에 이렇게 폐허된 절에 새로 이렇게 다 이렇게 세우시고 그리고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우리 스님께서 또 바쁘게 이제 여기 승낙사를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예.
예, 예, 아, 예,
<laughs> 그래도 이제 평이 어유 그 스님이 굉장히 기도도 굉장히 잘하시고 참 좋다 그러는데 종전에 보살님들하고 요새 좀 힘들 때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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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보살님들의 물어보는 상담은 어떤 겁니까, 주로?
예. 요즘엔 다 뭐 사업이 어렵다.
네,
누구하고 갈등, 가족 간의 갈등, 예, 누가 또 돌아가셨는데 이 시간을 보내기가 참 쉽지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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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상담이죠. 다 사는데.
예,
그리고 어저께 이제 한 분이 여기서 산신각에서 정진을 하고 가셨어요. 밤새 정진을 하고 가셨는데, 그분이 이제 일을 하시면서 5일간 일하고 시간 날 때 이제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정진을 하고 하시거든요.
네, 음, 네, 아,
근데 그분이 이제 또 수행하시면서 당신이 이제 느끼시는 어려움 그런 것도 좀 한번 얘기하고.
음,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이렇게 저도 이렇게 절에 오면서 이렇게 뭐 크게 이렇게 참신한 신자는 아니지만 뭔가 그래도 기도를 하려면 이 잡생각이 많이 들고 그러던데, 예, 그런 거를 어떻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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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모든 세상 일도 그렇지만 뭐 특별한 방법이 딱 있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사실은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아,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육구는 바깥 여섯 경계를 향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의도치 않아도 자동적으로 밖의 것을 보게 돼 있고, 밖의 것을 듣고 모든 게 밖으로, 마음이 밖으로 향하게끔 돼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뭔가 하려고 해도 번잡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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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중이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구조 속에 있거든요. 그러면 그걸 집중을 하려면 내가 일단은 마음을 거기에 모아야 돼요.
음.
의도적으로 데리고 와야 돼요.
아, 의도적으로,
밖으로, 그렇죠. 밖으로 향하는 마음을 의도적으로 데려오려면 이 매개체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불교 수행법 중에는 그게 화두가 될 수도 있고, 뭐 염불, 뭐 부처님 명호가 될 수도 있고, 뭐 진언이 될 수도 있고, 사경이 될 수도 있고, 뭐 절이 될 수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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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게 수행 주제죠.
음,
그 수행 주제를 자꾸 챙겨야 돼요.
음.
내가 순간 방심하면 마음 밖으로 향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절하다, 예, 예,
그, 우리 같은 경우 일반인들도 그, 기도를 그 하려고 그러다 이 잡생각이 많이 나니까 하다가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다가 간혹 또 아쉬우면 또 하게 되고, 뭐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하여튼 반복이 된다 하더라도 의도적으로 이렇게 끌어들여서 꾸준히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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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도할 때 중요한 건, 뭐, 삼천배를 하고, 뭐 명호를 뭐, 만독을 하고, 뭐, 몇만독, 십만독을 하고, 이게 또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아까 그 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꾸준히 가져가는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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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내가 수행의 끝을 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천배를 바짝 하고 뭐 쭉 쉬는 것보다 삼배를 할지라도 그 삼배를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힘, 그 속에서 내가 힘이 생기는 겁니다, 사실은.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는, 그렇죠.
그 게을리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게을리, 난 이게 하다가 자꾸 안 되고 그래서
예, 예,
저기 뭐야, 길게는 못하고, 그 짧게라도 이렇게 매일 하긴 하는데, 그게 또 전진하는데 그래도 도움이 되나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아, 음,
그걸 안 놓치고 꾸준히 가져가면 거기서 힘이 생깁니다.
음. 그리고 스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예,
여기 올라오다가 보면은 꽃들을 쭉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그렇게 해놓은 이유가 있는가요?
예, 예, 예. 예, 꽃들은 도움이에요, 도움.
도움이, 아, <laughs> 음,
예, 사실은 그 사람도 뭐 그걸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밑에서 이렇게 계단에서 저를 쳐다보면 이때는 아 소리가 나요.
예.
멈칫거려져요. 그 계단에 질려서 사실은.
아, 맞아요. 음, 음,
물론 이 독경, 틀어놓은 독경서나 이런 걸 듣고 이끌려서 오시는 분도 있어요.
음, 음,
대부분은 그런데 아, 저는 올라갈 생각에 멈칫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꽃을 심어놓게 되면 그 이제 중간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꽃이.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저도 그, 올라오면서 보니까 꽃이 양쪽에 쭉 이렇게 있어 보니까 기분이 힘들었던 기분이 조금 이렇게 그 평온하면서 꽃을 봄으로 인해서 시각적으로 예, 예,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게 되는 거죠. 아, 벅차다 그런 마음.
예, 예. 여기 나무에도 보니까 그 저기 연등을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그 해놓으셨어요.
연등. 예, 예, 예,
그건 저건 또 무슨, 저 또 무슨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해놓으신 건가요?
예. 보기 좋으라고 해놓은 것도 있고요.
아니면은, 예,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저기다가 사람들이 이제 뭔가 자기의 뭐 바램 이런 거를 달 수 있는 어떤 매개체를 해놓은 거죠.
음, 음, 아,
예, 근데 이 도량이 오랫동안 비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좀 마지못해 좀 삭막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떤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해서 한 거죠.
음. 그리고, 예, 예. 제가 여기 그 오면서 한번 그, 이렇게 그 식사, 여기 식사를 중식, 공양을 좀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 음식이 궁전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음식 맛도 좋고, 예.
예, 예, 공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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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우리 스님이 그 인복이 있으신가 보다.
예, 예,
예, 이렇게 그 공양을 그 이게 궁전 맛처럼 <laughs> 이렇게 맛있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 보살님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 이렇게 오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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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식 솜씨가 좋으신 분들이.
일단은 제가 뭐, 조계사에 좀 인연이 있어 좀 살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인연 됐던 분들 중에 지금도 인연을 계속 쭉 이어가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예, 음, 음,
그분들이 또 요리를 잘하신 분도 있고, 여기 등산 오다가 이제 인연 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신데 음식을 또 굉장히 잘하신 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두 번째로는 물이 참 좋습니다.
음, 음, 아, 예,
예, 석간수인데 물맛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일부러 그 차를 좋아하시는 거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일부러 이 물에다 차를 먹고 싶어서 일부러 찾아오신 분이 있어요.
예. 아, 그 약수물인가 보죠?
예, 시간 날 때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약수물 있고, 그 다음에 꽃길 이렇게 다 해놓으셨고, 또 여기서 기도, 그, 참 이게, 그 소문이 많이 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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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이게 젊으신 우리 연각 스님이 참 기도를 열심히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요새 거기 그 스님들이 좀 많으신 것 같다고 올라오면서 제가 직접 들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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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시간을 짬을 내주셔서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아유, 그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문수사리 법왕자여 혹은 어떤 보살들은 부처님이 가신 뒤에 진신사리 공양하고 다시 보니 여러 불자 항하강의 모래만큼 무량무수 탑을 세워 국토마다 장엄하니 아름다운 보배탑은 그 높이가 56순, 가로 세로 넓이 길이 2006순 장엄했네. 하나하나 불탑마다 당과번이 1000이요. 진주구슬 늘여달아 보배방울 울러오니 하늘용과 여러 귀신 사람들과 모든 중생 꽃과 향과 기약으로 항상 공양하옵니다.
문수사리 법왕자여 많고 많은 불자들이 불사리에 공양하니 모든 탑이 장엄되고 이 세계가 자연으로 찬란하게 아름다워 도리천의 정원같이 보배꽃이 만발하네. 부처님이 찬란하게 큰 광명을 놓으시니 이 세계의 아름다운 가지가지 빼어남을 나와 모든 중생들이 빠짐없이 보나이다. 부처님들 신통력과 지혜의 힘 드문 일로 밝은 광명 놓으시어 무량세계 비추시니 이를 보는 우리들은 없던 것을 얻나이다.
승낙사는 신정왕후 조대비 승하 후 당시 천축사 주지 김능성 스님과 황궁 나인 김상궁의 인연으로 조대비의 위패를 모시고자 고종의 재가를 받아 창건한 절이다. 도봉탐방지원센터에서 등산로를 따라서 15-20분 거리에 있다.